음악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자랑이자 미래 해상 전력의 핵심인 2026년형 ROKS 바람 항공모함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함정은 한국 해군의 기술력과 자주 국방의 상징이며 아시아에서 가장 진보된 차세대 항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밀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아스바람은 그 이름처럼 유려하고 날렵한 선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전체 길이는 약 290m, 폭은 약 75m에 달하며 만재 배수량은 약 70,000 톤급으로 추정됩니다. 함교는 최신 스텔스 설계를 적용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했으며 함체 전체가 레이더 흡수 소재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상부 구조물은 기존 독도급이나 마라도급보다 훨씬 간결하고 항공 운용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비대칭 함교 구조를 채택했습니다. 좌측에는 주비행 갑판, 우측에는 함교 및 통신 장비가 배치되어 있으며 이 덕분에 비행 갑판의 가용 면적이 대폭 확장되었습니다. 비행 갑판에는 최대 40대 이상의 항공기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는 KF-21 해상형 전투기, F-35B 스텔스 전투기, 그리고 AW1 워크 와일드캣 헬기, 미치울마리온 해병 수송 헬기 등이 포함됩니다. 바람함은 한국형 캐터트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적용한 국산 항모로 전자식 사출기 EMALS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항공기 발 효율이 높아지고 연료 소비가 절감되며 동시에 유지 보수 효율도 향상되었습니다. 함체의 하부에는 4기의 최신 하이브리드 가스터빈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속도는 30노트, 약 55km에 달합니다. 이 엔진은 연료 효율성과 내구성을 모두 고려한 설계로 고속 항행 시에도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파라함은 자동 항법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 전투 지휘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실시간 전장 데이터를 AI가 분석하고 즉각적인 대응 전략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인공지능 전투 시스템을 해군 전력에 본격적으로 적용한 대한민국 최초의 사례입니다. 이제 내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내부는 첨단 기술과 인체 공학적 설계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승조원 생활구역은 과거보다 훨씬 쾌적하게 개선되었으며 개인 프라이버시를 고려한 4인실 형태의 침실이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식당, 피트니스 센터, 휴게실 등은 현대적 감각으로 꾸며졌고 장기 항해 시에도 승조원들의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항공정비 구역은 자동화 시스템이 중심이 됩니다. 로봇팔과 무인정비, 드론이 상시 운용되어 항공기의 점검과 수리를 신속히 수행하며 정비 데이터는 AI가 분석해 부품 교체 주기를 자동 예측합니다. 또한 항공기 엘리베이터는 기존보다 속도가 40% 빨라졌으며 60톤급 중량을 견딜 수 있어 대형 전투기도 손쉽게 갑판 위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지휘 통제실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습니다. 360도 홀로그램 전투 상황실이 설치되어 있고 모든 작전 정보는 대형 홀로그램 테이블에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이 시스템은 위성, 정찰기, 드론, 함정, 잠수함으로부터 들어오는 정보를 통합 분석해 작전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바람에는 오르사이라고 불리는 신형 AI 전투통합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데 적의 위협을 조기 탐지하고 자동으로 최적의 요격 패턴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무장 시스템도 눈엔이다. 바람함은 근접 방어를 위한 K-32 함대공 미사일과 RM 블록 2 요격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장거리 방공을 위해 LLL3 해상형 요격 체계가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함미에는 CWS라 레이저 근접 방어포가 장착되어 초고속 드론이나 수납 미사일 위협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 외에도 바람함은 전자전 기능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함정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전자전 플랫폼으로 레이더 교란, 적미사일 요도 방해, 통신 교란 등 다양한 전자 공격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자파 탐지 시스템은 일본의 이즈모급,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급보다 높은 정밀도를 자랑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바라함은 기존 항공모함들과 차별화됩니다. 한 번의 연료 보급으로 약 10,000km를 항해할 수 있으며 자체 해수 담수화 시스템을 통해 식수와 공업 용수를 무제한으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태양광 패널과 에너지 저장 셀이 설치되어 있어 보조 전력은 친환경적으로 생산됩니다. 바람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해상 전투 지휘의 중심이자 전략 요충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국 해군은 이 함정을 통해 동북아 해상 균형을 유지하고 국제 평화 유지 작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계획입니다. 실제로 ROKS 바람은 UNU 해상작전사령부의 통합지휘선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람함의 개발 비용은 약 6조 8천억 원, 완성 시점까지의 총 운용 준비용을 포함하면 약 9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항공모함의 가격이 아니라 한국의 방위산업과 첨단 기술력을 결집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그 가치는 숫자로 단순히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바람의 설계는 모듈형 확장 구조를 채택하고 있어